<laughs> 뽀얀. 어제 메뉴였던 것. 음, 맛있겠군. 이렇게. 이건 특이하게 가운데 있더라고요, 구멍이. 오늘 이 대왕 도시락에 담을 거예요. 이거 어제 언니가 도시락 만들려고 해놓은 밥인데요. 조가 들어있어요, 조. 여러분, 조가 뭔지 아세요? 저는 몰라요. 우후! 오! 대박이다! 짜잔. 아, 이렇게 얘네들이 한 방에 잘 움직여요. 된다. 언니, 이 돈부리팬 진짜 멋져. 내가 유튜브에서 보던 것처럼 됐어. 개강이 곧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다들 도시락을 싸시려고 장전을 하고 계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저도 개강하기 전에 꼭 멋진 도시락을 가져가야지 했었는데 <laughs> 저는 같이 주신 돈부리 <laughs> 그릇에다가 먹어볼게요. <laughs> 괜찮아. 닝닝닝 닝닝닝. 남은 계란은 가운데다가 이렇게.
괜찮은 게 물도 안 들고 멋져 보이고 <laughs> 건강에도 좋고 향도 그렇게 세지도 않고 자주 만드는 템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언니가 야근비로 크림치즈를 가져올 수 있다는 점이 <laughs> 안타깝지만 장점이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오랜만에 배를 가져가 볼까 합니다. 근데 문제 하나 있어요. 저는 과일을 깎지 못해요. 그래서 <laughs> 전자칼로 어떻게 잘 깎아볼게요. 과일 깎는 법을 배워야 하나. 언니는 과일 어떻게 깎아? 누구한테 배운 적이 있어?
나 생과일 주스 가게에서 일했잖아.
아, <laughs> 맞네. 언니는 생과일 주스 가게에서 아르바이트를 했었네요.
나는 과일 빨리 깎기도 잘해.
나는 뭐 엄마한테 배웠어 뭔가 이런 걸 줄 알았어.
엄마야.
근데 이게 뚜껑이네요. <laughs> 이게 그래도 높이가 있어가지고 얘도 한 개 정도는 더 들어갈 것 같아요. 음, 굿. 오케이. <laughs>
도시락 구경 왔어요.
저,
오! 근데 과일 저거 담겨?
내가 닫아봤어.
그래요.
네, 그래요. 짠! 배경이 너무 정신사납나? <laughs> 완성된 오늘의 도시락입니다. 내일 새벽 출근하신대요. 오늘 저녁에 싸?
내 도시락 아니고 네 도시락이야. 나는 내일 밥 누가 밥 사준다 그래서.
나도 사주라고 하면 안 돼? <laughs> 도끈, 도끈! 바나나 우유 먹을래? 짜요짜요 먹을래? 엔유 먹을래?
안녕. 꺼내요.
셀프 서비스입니다.
뭐야? 두 개 챙겨도 돼?
응. 혼자서 두 개 먹는 건 아니지?
어, 위에 간식 주머니에 담아주라.
응. 전에 안 먹은 간식이 들어있네. 제발 좀 빼라니까. 도시락만 빼면 다가 아니라고요. 엔유는 위에 주머니에 넣었어요. 자, 언니가 좋아하는 야동 가방 들고 가라. 은단아. 아이고 귀여워. 너가 갖고 갈래? 어우, 예의 발라. 누가 키웠는지.
오, 돈부리 그릇이 아주 사이즈가 딱이네, 딱이야. 이거는 제 돈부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 아직 인사하기 전이거든.
월요일에 도시락 배신한 언니예요.
오늘은 화요일 밤이고요. 내일 점심 약속이 생겨가지고 도시락을 안 싸게 됐어요. 동생이 엄마 일을 잠시 도와주기로 했어요. 엄마랑 동생 도시락을 지금 쌀 겁니다. 제가 월요일에 배신을 했기 때문에 <laughs> 오늘 안 쌀 수가 없었어요.
멋지게 싸세요.
주말에 코스트코에서 사온 양념 소불고기입니다. 오늘 도시락 컨셉은 냉털입니다. 이거는 도시락에 들어갈 거, 이거는 우리가 저녁으로 먹을 거. 야, 너 혹시 바빠?
바빠.
불고기 소분하는 일을 하지 않을래? 심심하면 하라는 얘기였어.
심심하진 않은데.
저 말랑피 닦아가지고 넣으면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아! 아, 이거 다 씻어야, 다 씻어야겠다.
근데 야채가 그게 다야?
양, 이 양파도 있어.
집에 있는 거?
양파 갖고 올래?
근데 내가 약간 일을 키우는 것 같네. 맛있는 김치볶음, 김치볶음, 말랑피, 말랑피.
아, 조용 좀 해. 엄마가 이 핑크 소세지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작은 버전을 팔더라고요. 이걸 뭐라 그러지? 원래 이런 걸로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입구도 작고 약간 불편했단 말이에요. 테무깡 할 때 같이 샀었는데 누락해서 소개를 안 했더라고요. 중간중간 신경 써줘야 되는 음식이 있을 때 이렇게 젓가락 얹어놓으면 되게 편해요. 나 계란 풀어야 되는데 그릇 추천 좀 해줘.
별걸 다 추천해달라네. 월요일에 도시락도 안 싸.
아, 진짜 뒤끝 장난 아니네. <laughs> 세대주가 많이 바빴다.
뭘 바빠. <laughs> 전날 주말이었어.
<laughs> 동생이 이런 밀키트를 만든대요. 밀키트가 아니라 밀프렙. 짠. 이렇게 잠시 두고요.
삼꿀은 무슨 뜻인지 아시죠?
아, 돼지 세배? 도시락에 초록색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브로콜리 무침을 하려고 합니다. 엄마가 너무 야채를 안 좋아해요. 그래서 야채를 먹여야 되기 때문에.
보통은 반대 아닌가요?
<laughs> 오늘의 냉털 도시락 완성입니다. 하나는 엄마 거, 하나는 동생 거. 누가 뭘 먹을지는 둘이 원만하게 잘 합의하세요. 그리고 이 상하목장 우유는 엄마가 이걸 진짜 좋아해요. 저는 약간 느끼한 것 같은데 엄마는 신선하다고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오! 잘 닫혔다. 와, 이거 무슨 반찬 가게에서 파는 것 같은데요? 야, 이거 볼래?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내일 동생 갈 때 챙겨가라고 하겠습니다. 야, 너 이거 챙겨가라 꼭! 깜빡하지 말고. 그럼 여러분, 안녕.
지금은 열두 시 이십 분쯤 돼갑니다. 진짜 점심시간이에요. 언니는 회사를 갔고요. 저희가 어제 새벽 네 시까지 컨텐츠를 찍느라 도저히 언니 도시락까지 만들 순 없었어요. 저는 오늘도 그 일하러 가가지고 엄마 것까지 도시락 싸려고요. 지금 점심시간이 지나긴 했는데 저녁까지 일하니까 중간에 먹을 수 있게 이거를 사용해서 그 삼각김밥을 만들려고. 이거 전에 여행 갔을 때 스탠다드 프로덕츠에서 삼천 원인가 주고 샀거든요. 언니는 오늘 사 먹는데요. 지금 제가 밥을 펐거든요. 근데 분명 제가 어제 밥을 새로 하고 잤는데 밥이 없는 거예요. 언니가 뭔가 싸간 것 같은데 뭐랑 싸간 거지? 근데 웃긴 건 미트볼이랑 같이 <laughs> 사라졌어요. 삼분 미트볼이랑. 자기 소울푸드 챙겨서 나갔네. 진짜 웃기다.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원래 주먹밥은 대충대충 하는 게, 아, 이런. 아, 이것도 괜찮아. 가끔 이 앵글 카메라를 입에 물고 찍으시냐고 하는데 그런 건 아닙니다. 카메라를 눈썹에다가 거치하고 찍어요. 오! <laughs> 신기하다. 이거를 이제 뒤집으면 되는 거겠죠? 근데 일단 마를 수도 있으니까 이대로 놓고, 저희가 코스트코에서 산 Flaming 치킨 텐더 덧배기. 오랜만에 나온 부리부리 대마왕 그릇. 이거를 어떻게 뺄까 하다가요. 그냥 이렇게 해서 뒤집어도 되겠지? 이를 이렇게 뒤집어 볼게요. 야! 오! <laughs> 오, 이거, 이거 아주 꿀템이네. 마음에 들었어. 아, 이거 진짜 꿀템인데요? 사실 기대 안 했거든요. 약간 막 후두둑 떨어질 줄 알았는데 좋다. 연탄아, 이거 꽤 괜찮은데? 이게 제일 치킨 같고 맛있더라고요. 짜고. 뭔가 좀 마녀 같네. 드라큘라? 원래 주먹밥 근본 모양은 이거죠? 약간 이렇게 살짝 손으로 지그시 눌러줘서 붙여줘야 돼요. 이렇게 하면 김이 눅눅해지면서 잘 붙더라고요. 언니도 좋아했을 텐데. 근데 언니는 뭐 오늘 미트볼이랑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겠죠? 혼자서 미트볼 싸는 거 진짜 웃기네. 그렇게 삼 분 미트볼을 들고 나갔을 그 언니의 모습이 너무 웃겨요. 훤히 보여서. 약간 옛날에 소풍하면 엄마가 싸주는 것 같은 맛. 얘네는 한바탕 식혀줘야지 바삭하게 가져갈 수 있어요.
이렇게 엄마 거 완성. 저는 호로록 먹었어요. <laughs> 뒷정리하고 호로록 먹고 이렇게 해서 오늘은 키키. 음. 아, 젓가락. 엄마 거 젓가락 먹고 저는 얼른 준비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스타 도시락으로 싸가면 안 뿌냐고 엄청 많이 물어봐 주시거든요. 근데 파스타는 밀프렙도 있을 정도로 미리 조리를 해놔도 상관없는 음식이에요. 근데 파스타 식감을 막 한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별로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불지는 않는다. 근데 회사에 전자레인지가 없으면 별로일 것 같아요. 따뜻하게 먹어야 맛있더라고요.
식자재 마트 갔는데 이런 멋진 걸 팔고 있는 거예요. 이거 올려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여기 올리면 약간 눅눅해질 것 같아가지고 미니 통에다가 소분해서 가져가려고요. 대왕 도시락 얼마나 큰지 엔젤님들이 잘 모르시더라고요. 물티슈랑 한번 비교해봤습니다. 밥그릇이랑 비교. 이렇게 넣는다 치면 두 공기 하고 더 들어가요. 저는 출근합니다. 안녕.